뭐 할까 이번에? 어. 지상 운영해볼까? 캐리어 썼고, 어, 스카웃 썼고, 이번에는 아비터를 써야 되나? <laughs> 페비터? 페스트 아비터? 더 미친짓 해줄게. 자, 얼마 안 남았다. 얼마, 얼마라라라라. 아, 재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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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. 이게 바로 스타크래프트죠. 어, 늘 했던 대로 하면 뭐가 재밌냐, 그치? 우리는 프로게이머가 아니기 때문에 이기는 수를 둘 필요 없어. 즐기는 수를 둘 필요 있지. 간다. 됐다, 됐다. 간다, 간다. 후루루루루루. 자, 하나 리콜, 하나 올라오는 거 얼릴게요. 내 질럿으로다가 얼리면 되겠다. 하나 올라가고, 하나, 하나 여기 있다. 갑니다. 리콜. 후루루. 좋았다. <laughs> 자, 올라, 야, 넥서스 깨! 후루루루! 넥서스 깨, 깨버려, 깨버려. 자, 리버 터쳤고. 다 죽여, 다 죽여! 자, 넥서스 깨. 오케이! 오케이! 자, 그러면서 멀티. 좋았다. Nexus! Templar, Templar, Templar. Templar! 게이트! 코어! 다 깨! 후루루루! 살려! 기가 막혔죠? 다 깼다. 니본지 전멸. 간다. 이번에 앞마당! 자, 사례가 일로 다 모였네요. 앞마당 갑시다! 후루루루루! <laughs> 멀티 깨뿌려. 아, 개꿀제. 자, 토토죠. 리콜쇼죠? 근데 못 막죠, 이거? 아비, 아, 옵점 없어서 못 막죠? 여섯 시 멀티 들어가죠. 아, 사례가 이거 들어오는데 좆됐고요. 나 못 막냐? 뭔지 밀어. 몰라, 몰라. 어, 나 여기 뭐 있네. 이게 캐노 많아. 캐노 많아. 캐노 많아. 버틴다. 나 버틴다. 어, 나 버틴다. 어, 나 버티는데? 몰라, 몰라. 버티는데? 와, 버텼는데? <laughs> 좋았다, 좋았다. 버텼다, 버텼다, 버텼다. 버텼다, 버텼구요. 버텼구요. <laughs> 이겨냈다, 제제. 좋았다. 아비터 리콜 작전 좋았죠? 아!
배틀크루저 가동 완료. 느긋하게 갑시다.